이벤트에 보면 오늘 사북성 이벤트가 이제 곧 시작해요. 8시부터 9시까지 하는 겁니다. 주제 흡혈 방패 주고요. 명예훈장 3급 주고요. 거기에 매형의 갑옷을 줘요. 일단 보이는 대로 죽여. 무태보! 무태보! <laughs> 원래 다 죽이는 거거든요, 이거? 지금 척살에서 지금 저걸 먹었는데 한 번쯤은 박치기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야, 들어가봐. 아, 됐다. 야, 여기 되게 많아! 야, 들어가자 그러면 한꺼번에 들어가야지. 돌격하라 그러면 한꺼번에 들어가야 된다고. 혼자 들어가면 개뿔 아무것도 못한다고. 한 명만이라도 죽이고 나와야 된다고. 우리가 이렇게 하나로 뭉치면 충분합니다. 할 수 있어요. 자, 들어갑니다. 들어왔어. 들어왔어. 때려 빨리. 야, 야. 아, 이렇게 된 거, 주정뱅이님들, 우리 잠깐 휴전하고 저 같이 쳐들어갈래요? <laughs> 이대로 여기 줄 거야? 내가 못 먹을 바엔 남도 못 먹게 해야지? 우리끼리 싸워봤자잖아. 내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. 내가 못 먹을 바엔 남도 못 먹어야지. 다 같이 못 먹는 게 맞지 않습니까? 우리 다 하나 돼서 충분히 밀어낼 수 있어요. 결국에는 신우님, 제가 어제 쫓아다녀가지고 신우님 랭킹 1등 찍은 거 아니에요? 제가 팁도 많이 알려드릴게요. 제가 어떻게 랭킹 1등 찍었는지. 원래 이거 적한테 안 알려주는데 신우님한테만 알려줄게. 혹시 삼국지 보셨어요? 주유 아세요? 주유? 주유가 그렇게 능력이 뛰어났어. 근데 걔가 왜 죽은 줄 알아? 쪼잔해서. 밴댕이 소갈딱지라서. 쿨하지 못해서 죽었어요. 그거 화병 나가지고. 아, 그렇다고 신우님이 밴댕이 <laughs> 소갈딱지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. 신우님, 제가 가끔 잘하는 팁은 남보다 그냥 기가 막히게 알아요. 신우님, 대화 좀 해봐요. 그럼 1대1 해가지고 이기는 사람 말 들어주기로 합시다. 나랑 대화도 하기 싫대. 대화도 하기 싫어. 나랑 말도 섞기 싫은가 봐. 아, 진짜. 배 아파. 아, 개세졌네, 저 사람. 오, 아파졌어. 오! 오, 아파졌어. 오, 아파졌어. 어씨, 개세졌네. 하루 사이에. 아, 저 사람 주유 같은 사람이네. 어디 갔어? 마, 그럼 마라. 야, 나도 대화 안 해, 씨부레. 야, 나도 대화 안 해. 야, 신우 어딨어? 죽여버려, 그냥. 야, 나도 대화 안 해, 이제. 됐어, 필요 없어, 나도. 밥 먹지 마, 안 먹어.
여기 있다! 아, 살, 이 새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야야야야! 죽여버려! 뭐 대박! 전쟁이야 이러면. 다 죽여 그냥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 여기 있다! 내가 대화하자고 했지? 왜 나랑 대화 안 해? 죽어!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안 집착해. 나도 싫어, 필요 없어. 대화는 무슨 대화야. 왜 나왔네, 왜 나왔네. 잡아라! <laughs> 잠깐만. 이게 뭐야? 내가 생각했던 사북성 콘텐츠 이런 게 아니었는데. 내가 생각했던 사북성 콘텐츠는 굉장히 멋있고 이런 막장 싸움이 아니었는데 되게 멋있게 성을 막 점령하기 위해서 <laughs> 이런 개싸움이 아니었는데. 야, 다 죽여! <laughs> 자, 우리는 사북성은 쟁취하지 못했지만 우리는 사북성 길목을 쟁취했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사북성 길목을 쟁취한 걸로 만족하고. <laughs> 얘 눈앞에 저기 뭐야, 원수라고 생각해가지고 니마 들어가기 전에 죽어요. 어? 뭐야? 이 사람 전투반, 어? 어? 니마 전투반지 떨궜어요. 니마 제가 먹었어요. 님 템 없어요? 님들아 이거 죽으면 템 떨구나봐. <laughs> 나 처음 알았어. 아, 웃지 마세요. <laughs> 웃지 마세요. 생각하니까. 아니 내가 뺏으려고 뺏은 게 아니라 와, 그냥 상대가 템을 가져가는데요? 헐. 아니 근데 공성에서 템 떨구게 하는 거는 저기 영자님 이러면은 누가 무서워서 공성이에요. 우리 오늘 사북성은 쟁탈하지 못했지만 전리품을 얻었습니다. 활용의 전투반지. 아주 귀중한 전리품을 얻었어요. 다시 돌려줄 순 없잖아. 진짜 화가 났나봐. 그러면서 이제 막 나리 나쁜 어찌 뭐 이러면서 막 막 어? 오! 전투반지를 먹었습니다. 드디어! 내가 뭐 나올 것 같다 했잖아. 삘이 왔다니까 내가. 에? 환생 2요? 에? 환생 5짜리가 아니고요?
좀 아쉽네요. 이렇게 해서 전투반지 2짜리로 양쪽으로 맞췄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또 나리랑 같이 사북성쟁도 하고 보스도 잡고 여러가지 컨텐츠를 즐겨봤는데 고전 MMORPG 신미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옛날에 그 미르의 감성 그대로를 가지고 온, 그 시절 그대로의 감성을 가지고 온 게임 신미르였습니다. 오늘 나리랑 신미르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오늘 공성이 조금 아쉽다, 솔직히. 맞지? 공성이 조금 아쉽다.